거제시 종합사회복지관이 지난 30일 수양로 102번지에 위치한 신축 건물에서 이전 개관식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번 개관식은 박종우 거제시장, 윤부원 거제시의회 의장 및 시의원들, 경남도의회 전기풍·윤준영 의원, 전수진 소방서장, 김동성 법무부 청소년범죄예방위원 거제위원장, 그리고 지역기관단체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어르신들로 구성된 은빛난타 공연단의 식전 공연으로 시작된 이번 행사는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으며 활기찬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이어서 개식선언, 국민의례, 내빈 소개가 이어졌고, 많은 복지관 후원자 및 자원봉사자들이 함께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박미순 사회복지과장은 복지관 이전 신축에 대한 경과 보고를 통해 이번 사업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저 건물을 짓고 난 뒤에 우리 어르신들의 우리
박종우 시장은 기념사에서 복지관 이전 신축 개관을 축하하며 앞으로 권역별로 복지관을 늘려 어르신들의 이동을 편리하게 하고 다양한 프로그램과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공연단께서 이렇게 세 곡의
윤부원 거제시의회 의장 또한 축사를 통해 새로운 건물에서 어르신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하며 개관식을 축하했습니다. 이어 복지관 강행희 관장과 복지관 이용자 대표가 박종우 시장에게 감사의 뜻을 담아 서예작품과 꽃다발을 전달했습니다. 서예작품에는 동심만리라는 사자성어가 담겨 있어 마음을 하나로 모아 먼 미래로 나아가자는 의미를 전했습니다. 행사 말미에는 내빈들이 함께 개관 기념떡을 자르는 이벤트가 진행되었고, MBN 보이스퀸 가수 김은주의 축하 공연이 열려 참석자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기념식 이후에는 신축 복지관 시설 견학과 1층 본건물 현관에서의 테이프 커팅식이 이어졌습니다. 거제시 종합사회복지관은 앞으로 지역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복지 프로그램과 서비스를 제공하며 지역사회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